마포구는 지역사회 상황에 맞는 합리적 복지정책 기준을 마련하고 지역사회 보장정책에 활용하기 위해 주민적정 생활소득 계측 연구용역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내외부 전문가들의 의견을 반영해 과업 추진에 반영하고자 적정생활소득 계측 연구용역 착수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최영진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는 지난 8월 5일 오후 5시 마포구청 중회의실에서 마포구 주민 적정생활소득 계측연구 용역 착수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마포구는 2016년 6월 17일 연세대학교 산학협력단과 연구 용역 계약을 체결하고 8개월간 마포구의 지역적 특성 및 주민의 실제 생활 수준과 욕구에 기초한 적정생활소득 기준을 연구하는 마포구 주민적정생활소득 계측 연구 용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개최된 착수보고회는 박홍섭 마포구청장, 관련 국과 동장 및 마포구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위원 등 약 20명이 참석했으며 책임연구원인 김진수 교수 및 연구진들이 연구 추진 방향 및 세부 연구 수행계획 등에 관한 보고에 이어 질의응답과 의견 수렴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마포구는 이번 연구 용역 추진으로 마포구만의 특성을 반영한 삶의 질 지표인 적정생활소득 기준을 마련해 종합적이고 장기적인 지역사회 보장 정책의 활용 방안과 지역 복지 발전 기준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